안녕하세요. 저희는 갓생 인턴십에서 심플플래닛으로 출근하게 된 인턴들입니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첫 출근이라서 어, 너무 긴장이 되는데 앞으로 삼 주 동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많이 긴장되고 떨리지만 이 마음을 가지고 열정 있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인턴 생활 봐주세요.
재밌게 혹시 전공이 이거랑 관련이 있으신가요? 저, 네, 관련이 있어요.
혹시 무슨 과예요?
저는 식품공학과.
아.
안녕하세요. 저는 여러분의 인턴 기간 동안 사수를 맡게 된 세포개발팀 서봉종 선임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회사 처음 오셨으니까 제가 웰컴 키트를 준비를 했거든요. 그래서 다 하나씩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. 리, 리액션 와. <laughs> 네, 저희 회사는 이제 작물 재배나 동물 같은 것들을 키우지 않고 이제 세포 배양을 통해서 세포 배양 식품을 만드는 회사이고요. 이렇게 할 경우에는 환경오염이나 이런 걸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인류에도 도움이 되고, 그리고 저희 입장에서는 지속 가능한 식품을 개발할 수 있는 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연구 개발하는 회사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서스펜션을 시켰을 때 어, 서스펜션을 시켰으니까 세포의 특징이 좀 변할 수 있잖아요. 변한 특징을 그대로 가져가 버리면 기존의 세포와 달라지니까, 마침 운 좋게도 세포를 현재 키우고 있기 때문에 이 지금 육 층에 연구실이 있거든요. 이제 세포를 어떻게 조직에서 떼어내고 그 조직에서 떼어낸 세포들이 어떻게 자라나고 이걸 어떻게 대량 배양할 수 있는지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너무 박사님 하시기엔 너무 동안이지 않으신가라는 생각을 제일 먼저, 동안이다라는 말 하고.
저요?
박사님.
어, 저 나이 모르지 않아요?
몰라요.
어, 혹시 몇 살처럼 보이시나요? <laughs> 후반?
저 초반으로 봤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좋아요, 좋아요. <laughs> 어, 이제 지금 할 거는 이제 제가 최근에 달걀을 키워가지고 닭 배아를
우와.
닭 피부 조직을 떼가지고 이제 배양을 해서.
닭 피부 세포가 이렇게 생긴 줄 몰랐어요.
음.
처음 봐요.
저는 세포를 배양한 거를 관찰한 게 처음이라서 전공 수업 시간에 이론으로만 배웠지 직접 본 건 처음이라서 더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. 농업은 스펙, 농촌은 우리는 각양갓생.
리스펙, 각양갓생 이런 거 하자니까요. <laughs> 왜 나만 해?
농업은 농촌은 우리는 각양갓생.
스펙, 리스펙, 각양갓생.
어, 어, 현장감도 있고. 사무실에서 앉아서 자료를 찾는 것보다 직접 부딪히면서 하는 게 더 어, 현장감도 있고 더 좋은 것 같아요.
한 1시간?
네.
한 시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네.
지금 안 더워요? 아, 너무 더워요.
더워요. 아직 이렇게 세포 배양 기술을 통해서 고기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아직 일반 시민들에게는 익숙치 않은 개념이라서 조금 설명하는 게 쉽지는 않았어요.
연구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이제 계속해서 지구온난화가 계속 문제가 되고 있으니까.
제거해줘서 결국에는 이제 세포가 잘 떨어질 수 있게 해주면 굉장히
환경단체와의 협력을 통해서 세포배양 식품이 환경적 또는 건강적으로 이점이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캠페인을 진행하는 것이 어떨까요?
투명한 정보 공개로 소비자의 신뢰를 구축하는 것. 세 번째는 사람들에게 호불호가 없는 메뉴 선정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. 제가 생각한 메뉴는 고기, 고기만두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앞으로 박람회에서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심플 플래닛에서 성실하게 인턴 근무를 하였습니다. 이에 수여증을 수여합니다. 이한나, 손채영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어, 심플 플래닛에서의 그 체험이 앞으로 미래에 큰 도움이 됐으면 네, 좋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현장에서 스펙을 쌓을 수 있던 것 같아서 좋은 기회였던 것 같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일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
이 경험을 토대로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.
농업은 스펙, 농촌은 리스펙, 우리는 각양갓생.
농업은 스펙, 농촌은 리스펙, 우리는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뭐 대학원 생활 이런 거 해볼까? 대학원 생활, 대학원 생활.
정말 감사하다고 한마디 해주시면.
교수님, 서봉, 서,
어, 이름도 말씀. 서, 서정, 봉종. <laughs> 서봉종 박사님, 감사합니다.
<laughs> 서봉종 박사님 감사합니다.